안녕하세요. 박준영 멘토입니다. 지난 시간에 다들 고양이 스프라이트에 대해서 설정을 모두 잘 해보셨나요? 좀 어려웠을 텐데 이번 시간에는 좀 여러 장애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거예요. 저희는 작은 돌과 큰 돌, 그리고 새, 이렇게 총 3개의 장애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장애물들을 만들기에 앞서 이제 고양이가 장애물을 피해 장애물을 지나친다면 그 지나쳐진 장애물들이 사라지게 만들어져야 하겠죠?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장애물들이 이 얇은 선에 닿는다면 사라지도록 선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먼저 스프라이트 고르기로 들어가서 라인을 검색해 본다면 <clears throat> 이런 선이 하나 생기는데요. 이 선을 모양 탭으로 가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세요. 땅과 수직으로 보게끔 회전을 시켜주고 크기 또한 좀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왼쪽에 이렇게 배치되도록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근데 이 선은 앞서 말한 장애물들을 사라지게 하는 역할을 할 뿐이기에 따로 특별한 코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배경이 없어서 심심하니까 아무 배경이나 하나 선택해 주겠습니다. 저희는 이 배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애물을 만들어 볼 텐데요. 가장 처음 작은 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돌을 선택을 해서 일단 크기를 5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모양으로 가서 이 가로 사이즈를 조금 줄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초기 위치는 이렇게 마우스로 좀 안 보이게끔, 처음에는 좀 안 보이게끔 이렇게 알아서 잘 적절하게 배치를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이 돌을 또 선택을 해서 이번엔 좀 세로로 높게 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크기를 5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모양으로 가서 가로는 좀 줄이고 세로는 좀 길게, 네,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가장 끝에 이렇게 숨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새 장애물을 만들어서 고양이가 이렇게 엎드려서 슬라이드해서 피하도록 하는 장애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새 장애물을 선택을 해서 크기를 이번에는 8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 여기에서 이렇게 방향을, 새가 바라보는 방향을 바꿔주시고 위치는 한 이 정도로 해서 이 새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안 보이게끔 이렇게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만든 장애물들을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장애물이 일정한 시간을 가지고 나오도록 해줄 거예요. 그렇기에 스피드라는 변수를 계속 1로 정해주어서 그 스피드 초만큼 기다리기 블록을 사용해서 1초 간격으로 장애물이 나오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일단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이 첫 번째 장애물을 선택을 해서 자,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오고 무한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와줍니다. 그리고 스피드 정하기 블록으로 스피드를 1로 정하기, 이렇게 블록을 완성을 시켜서 스피드를 계속 1로 정해줄 겁니다. 이후 앞서 말한 것처럼 이제 장애물을 배치할 건데요. 먼저 클릭했을 때 블록을 마찬가지로 가지고 와서 무한 반복하기를 또 가지고 와주세요. 무한 반복하기를 가지고 와서 이제 이 무한 반복하기를 가지고 오는 이유는 고양이가 장애물을 계속 피한다면은 무한하게 반복을 해서 장애물이 다시 나오게끔 해주기 위함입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장애물을 배치해 볼 거예요. 그렇기에 제가 설정하는 대로 굳이 설정하지 않더라도 상관없으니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어떤 장애물이 언제 나오게 할지 잘 생각을 해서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먼저 기다리기 블록을 이용을 해서 기다리기 블록을 스피드 초만큼 기다리기, 이 블록을 복사를 해서 이걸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여기 일단 놔둘게요. 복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일단 먼저 처음에 1초 뒤에 그럼 장애물이 나오게 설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복제하기 블록으로 나 자신 복제하기, 이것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여기 놔둘게요. 이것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복제하기 블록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2초 동안 기다리도록 설정해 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넣으면은 2초를 좀 기다리게 되겠죠. 2초를 기다린 뒤에 또 나 자신 복제하기를 이용을 해서 또 이 돌이 한 번 더 나오게끔 또 설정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는 또 2초를 기다려서 이번에는 그 큰 돌, 이 세로로 긴 돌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긴 돌을 하나 넣어주고, 이번에는 또 이 작은 돌을 하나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작은 돌을 하나 더 넣어주고, 그리고 또 2초를 기다려서 새를 넣어주도록 해볼게요. 이번에는 새가 나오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장애물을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준다면 이렇게 배치된 순서대로 장애물들이 차례로 나오게 되겠죠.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다음 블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장애물들을 모두 배치해 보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설정한다면 장애물들이 계속 이 초기 위치에만 있기 때문에 이 장애물들의 위치를 계속 이렇게 앞으로 바꾸어 주어서 고양이가 장애물을 넘는다면 화면에서 사라지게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일단 복제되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 이 반복하기 블럭을 이용을 해서 감지 탭에 닿았는가를 라인에 닿았는가, 아까 여기 설정한 이 라인, 여기에 장애물들이 닿는다면 없어지게끔 라인에 닿았을 때까지 반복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좌표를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좌표를, 이 X 좌표를 저희는 일단 처음에 속도를 마이너스 7로 설정을 해주고 곱하기 블록을 이용을 해서 스테이지가 이렇게 계속 지금 스테이지가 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나중에 다음 차시를 통해서 스테이지가 이렇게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이 장애물들의 속도가 점점 더 빠르게 이동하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줄게요. 이 블록을 반복하기 블록 사이에 넣어 주어서 장애물들이 일정한 속도로 앞으로 이동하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후 숨기기 블록과 이 복제본 삭제하기 블록을 사용을 해서 라인에 닿는다면 없애주도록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진 블록을 이 나머지 이 세로로 긴 돌과 이 앵무새 이 스프라이트에서 똑같이 사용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블록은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 블록을 이렇게 옮겨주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하나 옮겼고 이번에는 이 앵무새로 이렇게 옮긴다면은 이렇게 블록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설정한 대로 장애물들이 나올 겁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정을 해준다면 장애물들이 이렇게 저희가 설정한 대로 배치한 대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지금 이렇게 지금 본다면 장애물에 닿더라도 고양이가 그냥 계속 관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애물에 닿는다면 저희는 지금 게임이 끝나도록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저희 게임을 멈추고 고양이 스프라이트로 와서 클릭했을 때 이 블록을 가지고 온 후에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 이 조건문을 이용을 해서 조건문을 자, 이 또는 저희는 이렇게 세 개의 장애물을 다 닿았을 때 멈추도록 해줄 거기 때문에 이 닿았는가를 하나씩, 하나는 이 돌, 첫 번째 돌에 닿았을 때, 하나는 두 번째 돌에 닿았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앵무새에 닿았을 때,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이제 모든 행동을 멈추어서 게임이 끝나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뛰어넘는다면은 게임이 잘 실행이 되겠지만, 자, 네, 이렇게 이번에는 돌에 닿는 순간 이 동작을 멈추어서 게임이 끝나게끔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번 수업에서는 장애물들에 대한 설정을 해보았고, 고양이가 장애물을 못 피한다면 게임이 끝나도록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여러 아이템, 그리고 체력, 점수 등을 만들 예정이니 다음 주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 게임을 만들면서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은 주저하지 말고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밑에 있는 메일로 연락을 해주세요. 네, 그럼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안녕!